이 강렬한 감정적 에너지가 당신의 잠재의식에 강력한 신호를 보내 종합적 상상력의 기어를 돌리고 창조적 상상력의 수신 안테나를 세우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열망이 약하면 상상력도 약해집니다. 두 번째 연료, 특별한 지식 Specialized Knowledge라는 이름의 원재료. 앞서 말했듯이 당신의 상상력은 당신이 공급하는 정보라는 원재료 없이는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특히 당신의 불타는 열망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분야의 특별한 지식을 끊임없이 수집하고 학습해야 합니다. 책을 읽고 전문가를 만나고 실패를 통해 배우십시오. 당신이 당신의 마음에 더 많은 재료를 쌓을수록 당신의 종합적 상상력은 더 많은 조합의 가능성을 갖게 되고 당신의 창조적 상상력은 무한지성에게 더 정교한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됩니다. 지식은 상상력의 음식이자 아이디어의 씨앗입니다. 세 번째 연료, 명확한 목표 Definite Chief Aim라는 이름의 생산 주문서. 당신의 조폐국에 아무리 좋은 연료와 원재료가 공급된다 해도 무엇을 생산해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주문서가 없다면 그 기계는 혼란 속에서 아무 의미 없는 결과물만을 쏟아낼 것입니다. 당신의 명확한 목표이 바로 그 주문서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상상력에게 부를 창조하라는 막연한 명령이 아니라 언제까지 얼마의 돈을 어떤 서비스를 통해 창출할 것인가와 같은 지극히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명령을 내려야 합니다. 이 명확한 목표는 당신의 모든 정신적 자원을 하나의 초점으로 모으는 돋보기 역할을 합니다. 당신의 상상력은 이제 방황을 멈추고 오직 이 단 하나의 위대한 과업을 해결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생산하는데 모든 힘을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연료, 불타는 열망, 특별한 지식, 그리고 명확한 목표가 충분히 공급될 때 당신의 내면 조폐국은 비로소 24시간 잠들지 않는 100만 불짜리 아이디어 공장으로 가동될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이제 당신의 조폐국을 본격적으로 가동시킬 구체적인 정신훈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상 속에서 가장 쉽게 훈련하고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종합적 상상력을 단련하는 5가지 정신 체조입니다. 첫 번째 체조.